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종과 대신들의 무지와 무능으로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구한말 사태가 문재인 좌파 정권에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해서 속수무책입니다. 말로만 요란하게 반일을 떠들어 놨다가 실질적으로 일본의 칼이 들어오자 방패 하나 없이 옆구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구한말 사태와 비슷한 이 한국 정부 지도부들의 무능과 그리고 일본이 얼마나 철저하게 보복을 준비했는가, 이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일에 열을 내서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먹던 문재인 대통령은 막상 사태가 벌어지자 침묵하고 있습니다. 전부 아랫사람들한테 대책을 넘기면서 대통령 자신은 뒤로 물러나고 비겁하게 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애를 써서 합의를 해놨던 위안부 사태를 뒤집어버리고 합의를 파기하고 강제징용도 한일협정이라고 하는 국제약속을 깨어버리고 3.1 운동 100주년 기념사에서 한국의 국사편찬위원회가 공식적으로 최대 934명이라고 규정을 했던 3.1운동의 사망자 숫자를 75,500명이라고 뻥튀기를 했던 문재인 대통령. 그저 얄팍한 반일 파퓰리즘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이 지지율을 끌어올리려고 했던 이 문재인 대통령이 국익은 완전히 내팽개친 이런 행태로 애꿎은 국민과 기업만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국무회의에서는 한마디 말도 못하고 한중일 매년 개최되던 한중일 동북아 3국 정상회의도 올해 개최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올해 중국이 개최를 할 예정인데 일본이 참가 스케줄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일본이 계속 미룬다면 올해 이 3국 회의는 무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사카의 한미일 정상회담이 허공에 날아가 버린 데 이어서 동북아의 한중일도 완전히 무산되는 이런 외교적인 참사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산불 사태 때 무슨 자신의 이 엉성한 이 수첩, 뭐 깨알도 아니라 대충 적은 이 수첩을 무슨 깨알 수첩이라고 열심히 홍보를 해놨던 자신의 대권 주자 노름에만 정신이 팔려있는 이낙연 국무총리. 막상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관계장관 대책회의 하나 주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산업통상부 장관, 외교부 장관, 또 관련 장관들을 불러다가 어떻게 된 일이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철저하게 무슨 대책도 강구하고 이런 긴박한 움직임을 보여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홍보에는 그렇게 열을 내다가 정작 이런 사태에는 침묵을 하는 이런 사람이 무슨 대권주자의 자격이 있겠습니까? 세 번째, 가만 안 있겠다고 국회 외교통상위원회에서 큰 소리를 쳤던 강경화 외교부 장관. 당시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정진석 의원이 강경화 장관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외교장관이 이 문제를 외교적으로 해결을 하는 데에 주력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하면 앞으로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겠는가? 일본은 경제 보복을 할 것이고 그렇다면 한국은 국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책이 없는데 외교장관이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저 문재인 김정숙 부부의 국빈놀이, 올해만 들어서 9번이나 치른 이 국빈놀이를 주선하는 데는 마치 일개 여행사 사장처럼 열심히 아부하고 열심히 그런 일을 주선하는 데에 몰두하는 강경화 외무장관. 그런 데는 아부에는 능력을 10분 발휘하면서 정작 이런 일이 터졌는데 외교적인 해결책에는 속수무책입니다. 무능 그 자체입니다. 뭘 하나 외교적으로 일본의 고노외상을 만나서도 제대로 협의도 하지 못하고 일본을 자극만 하고 강제징용 배상 판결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원칙적으로 한국에게 잘못이 있는데 그렇다면 일본을 잘 달래서 해결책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한일 기업이 공동으로 기금을 내서 해결하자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일본이 받아들일 리가 없습니다. 왜냐? 원칙적으로 잘못된 제안이기 때문에. 아니, 일본 기업의 책임이 1965년에 한일협정으로 면탈됐는데 그때 모두 다 일본 정부와 일본 기업들의 책임은 더 이상 추궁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는데 한국 정부와 한국 기업이 돈을 내서 배상 문제를 해결을 하면 모르겠지만 왜 일본 기업이 돈을 내야 됩니까? 국제법적으로 다 인정을 받는 한일협정으로 다 끝난 문제인데 그런데 슬그머니 무슨 저 한국과 일본의 기업이 돈을 내서 해결하자고요? 일본이 지금 이런 단계에서 그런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까? 겨우 이것을 대책이라고 내놓는 이 무능한 외교부 장관. 4번 탈원전의 앞잡이 성윤모 산업통상부 장관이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무대책입니다. 산업통상부 장관은 산업부, 특히 저 한국의 산업들, 이 기업들의 생산적인 경제활동을 위해서 기업들을 지원하는 정책을 써야 됩니다. 그렇다면 값싸게 전기를 안전적으로 공급을 하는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되는데, 환경부와 청와대가 탈원전을 밀어붙여도 산업통상부 장관은 아니다, 이거 속도 조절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앞으로 부득불 전기료가 오르게 되면 한국의 산업의 경쟁력은 크게 떨어진다라고 애써 이것을 방어를 해야 되는 산업통상부가 나서서 완전히 앞제비가 돼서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다가 정작 한국의 산업이 이런 피해를 당하게 되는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이 또한 완전히 속수무책입니다. 대책이라고 내놓는 게 무슨 WTO에 제소한다. 제가 다섯 번째 명시를 했습니다마는 아베 총리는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WTO의 제소가 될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결코 불리하지 않다. WTO 무역협정 위반이 아니다. 자유무역 정신 위반이 아니다. 왜냐? 이것은 자유무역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국가와 국가 간의 신뢰 관계에 관계된 것이다. 신뢰가 있는 나라에 대해서는 화이트리스트를 적용을 해서 27개 나라, 안보라든가 이런 민감한 물질의 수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화이트리스트 제도에서 이제 한국을 빼게 되는 것은, 그 화이트리스트 제도라고 하는 것은 국가 간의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신뢰관계가 깨지기 때문에 이것은 자유무역과는 상관이 없는 식으로 아베 총리는 나서서 선봉장 역할을 하면서 일본 측의 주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는 무슨 WTO에 제소한다? 제소한다고 해서 이긴다는 보장도 없고, 설사 이긴다 해도 최소 1년 반, 2년이 걸리는데 그때까지 한국 산업이 입는 피해는 어떻게 보상하겠습니까? 일본은 한국이 급소만 노려서 철저하게 보복을 준비했습니다. 세계의 핵심 소재를 고른 것도 일본의 독과점 품목이기 때문에 한국이 빠른 시간 내에 수입을 다변화할 수 없는 소재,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독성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에칭가스 같은 것은 독성을 함유할 수 있기 때문에 수개월 재고를 비축할 수 없는 문제. 그래서 한국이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하기 전에 재고를 확보할 수 없는 이런 소재. 그리고 또 일부 소재는 한국의 몇몇 소재 기업들이 생산한다고 해도 너무나 품질이 뒤떨어지기 때문에 한국이 고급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써야 되는 일본의 이 핵심 소재, 이런 소재들만 골라서 한국의 급소를 찌르는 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일본이 치밀하게 준비를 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한국이 불리하고 한국이 지는 게임입니다. 왜냐? 설사 이번에 1차 공격, 3차 소재에 대한 대책을 마련한다 하더라도 일본은 2차, 3차, 4차, 5차 공격을 준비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제대로 방어책을 마련하지도 못하고 근본적으로 한일 간의 경제력 차이 때문에 이런 게임에서는 한국이 불리하게 마련입니다. 결국 이 문제는 문재인 좌파 정권과 한국이 망신을 당하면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무능하고 좌파 포퓰리즘에 빠진 엉성한 과거사팔이 대통령과 정권 때문에 한국 정부는, 한국 국민과 기업은 구한말의 치욕적인 상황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